<laughs> 여기로 빠졌어. 아, 큐브 가지고 횡패 부리면 되겠다. 오케이. 음. 아까처럼, 아까처럼, 에? 아까처럼 막, 야, 쟤나 근데 요거에 막히는데? 요거에 막힌데? 이 막에? 아! 큐브를 내가, 어, 내가 열로 가, 매우로 먼저 가면 되지 않을까? 아닌가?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 큐브 던져줘! 큐브! 이게 뭐야? <laughs> 아니,
Are you testing me?
알아. 저 레이저 있는 쪽으로 쭉 올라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왜? 음. 아, 날라가서 받으면 되겠구나. 오케이. 너무 느려! 받아서 뭐해? 개새끼야! 살려고 포탈 만들려고 그랬는데, 씨발 새끼. 언젠간 죽인다, 저 새끼. 먼저 눌러! 먼저 눌러! 끄이! 야, 아이씨, 이씨, 이게 안 돼! <clears throat> 안 된다기보다는 좀 다시 해볼게. 오케이, 고고. 눌러! 개가 씨발. <laughs> 이 새끼. 개새끼야. <laughs> 눌러! 어.
야, 하나, 하나 부쉈는데, 겨우. 야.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fail five more times.
연쇄 반응. 뭐야, 안 배운 거야. 눌러, 눌러, 눌러. 아이, 씨발. 야, 니가 포탈 만들어서 여기 올려줬었네? 야, 이게. <laughs> 아, 진짜. 눌러. 아이씨, 늦었다. <clears throat> 내가 늦었어. <laughs> 진짜. 눌러. 아씨, 아! 안 잡힌 줄 알고 한 번 더 눌렀는데. 아니야, 저 내가 눌러야 돼. 보고. 아까처럼 해. 니가 만들면 되지. 어차피 이쪽은 통과하면서 없어져, 그리고. <laughs> 잊어라, 이 새끼야. <laughs> 지랄, 노. 지랄, 노. <clears throat> 미안한데, 자이나, 그거 가면 없어져. <laughs> 어, 오네?
We are only two tests away from reaching the humans. Are you as excited as I am?
개새끼.
Only one more test after this. I know your cores are reused from calculation machines built for simple mathematical operations and not for testing. But if we can rescue the humans, I promise you something to add, maybe even subtract.
위에도 한 번 더 해. 여기다 노란색 이렇게 설치하라고? 아? 오야. 오, 큐브다! <laughs>
If you can't complete this course, those humans will die.
날라가서?
Do you want that?
뒤지라는 소리지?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감? 음. 아, 여기도 하나 버튼이 있구나. 알아, 알아, 알아. 어. 말은 하고 말하, 하지? 개새끼야. <laughs> 씨발 새끼야. 음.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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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이씨, 진짜.
In case you're worried about the humans, don't be. They aren't all monsters. Most of them are simply good test subjects.
아이씨, 미친 새끼야.
I believe the ratio of good test subjects to monsters is about a million to one.
아이씨. 뒤집 뻔했잖아.
The human vault is just past that opening. I entered the security code, but the vault door remains locked. I am going to need you to activate the manual locks on the vault door itself.
뭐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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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우리 큐브! 여기다가 스피드 젤을 발라야 되지 않을까?
Stop failing. You need to find the vault door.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이거 여기다 이렇게 해서 보면 되네. 오케이. <laughs> 뭘 one more time이야. 이 정도면 됐지. <clears throat> 아, 키... 어, 뭐야. 밸브가 막아놨나봐. 여기로 가는 거.
떨어지라고 만든 건 맞긴 한데. 오이? 뭐야 이건? 뭐야? <laughs> 뭐냐?
Stop doing that. All you need to do is open the vault door.
아까 거기서 해야 돼? 여기서 이 떨어져가지고 해서 저기로 저기로 나가는 거네. 그러면 내가 저 문을 열어줄게. 내가 이렇게 됐다. 나는? 네가 만들어줘야 되지 않냐? 네가 만들어줘야지. 나 저기로 가면 씨, 이거 없어지는데. 만들어줘야 돼. 씨발 새끼, 씨발 새끼, 이거 이 개새끼. 어, 어, 볼트다, 볼트. 이거 어, 뭐야? 아, 안 열린데? 이 다른 쪽부터 가야 되나 본데 그러면? 여기 여기부터 가, 여기는 열려있지 않아. 미니 미니게임 같은 건가 이거는? 어, 샤워. 응. 음. <laughs> 으아! 부족한데?
이렇게 계속 일단 가는 거 아니야? 자연아! 자연아! 해줘! 자연아 해줘! 이 빨간색 용에다가 포탈 만들어줘! 살짝 듯 말듯? 말 듯. 한 번 더. 자연아. 정신인데 우리? <laughs> 뭐야 이건. 박스다. 어. 오케이. 열어. 으. 야. 어우, 쟤를 막 여러 군데 이렇게. 오우, 야. <laughs> 오우, 야. <laughs> 아니잖아. 이- 에? 아닌가? 계속 뿌려! 뿌려! 아닌가? 여기 뿌리는 건가? 뿌려봐. 그런 거 같. 뿌려봐. 아, 일단 뿌리는 게 아니고, 아, 그, 조이? 조이? 오유, 조이? 에? 아!
I'm starting to think you don't want to rescue the humans.
음. 어, 일단 나 뒤졌거든?
아, 근데 이거 안 해도 되잖아, 굳이. 그냥 이렇게 해서 해야 되잖아. 봄, 봄, 봄. 해줘! 젤, 젤 뿌려줘! 모든 곳에! 모든 곳에! <laughs> 아! 올려보내줘. 아. <laughs> 빨리 다시 만들어줘. 다시 만들어줘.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지금 그렇게 해야 돼? 일단 만들고. 어, 일단 만들고. 아! 아이씨, 꺼져봐. 그러면, 그러면 이거 뭐가 되는 거야?